오케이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랙아웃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블랙아웃을 저도 한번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블랙아웃을 해볼게요. 자, 어디 가봅시다! 그렇지. 아무래도 블랙아웃은 2인칭으로 해야지 재밌겠지. 그리고 온라인 없고. 자, 일단 시작할게요. 스쿼드로 랜덤 스쿼드. <clears throat> 이게 스트리밍이 되나? 자, 왜 이렇게 matchmaking 오래 걸려? 요즘 하긴 블랙아웃도 잘 안 되니까. 요즘은 또 블랙아웃이 그렇게 유명하다가 또 약간 망했죠? 근데 저는 네, 이렇게 뜨네요. 에이, 몰라! 나 유튜브 안 해!